어? 오빠 top 5까지 드는 걸로 하고 3코 받는 게 낫지.
오케이.
섹시 철구.
나는 이거 가능하다 본다. 외살치.
근데 내가 약간 그런 소리 많이 들어. 가능을 불가능으로 만드는 사람.
아니, 그거는 이제 같이 하는 사람이 이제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거고, 너한테 달려있는 거야, 이거는.
아니, 오빠 그런 마인드 안 돼. 오빠 혼자 다 해야겠다는 마인드로 해야 된다니까?
뭐, 집 사운드 났어.
어, 우리 주위에 있다. 근데 나 총 없는데. 오. 뭔가 조졌는데, 이거.
일로 와봐. 내가 구상 줄게.
난 알아. 우리 집 봐봐.
구상 줄게. 이거, 나 구급, 구상, 그 드링크 하나만 줘. 저거 차 지나간다. 오토바이 2명.
무시할게.
어째 싸운다. 우리 앞에 오토바이. 이거 잡아야 돼. 하나 기절.
뭐야, 나 음부야. 못 죽여. 오빠, 오빠 뒤에 있다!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오늘 왼쪽 하나 보인다. 내 쪽으로 붙었다. 외질. 이거 조심해. 올 때 조심해. 내 앞에 둘이야. 외질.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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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천천히, 천천히. 둘 다 피 빤다. 기다려, 여기. 여기 있어, 너. 바꿔? 오케이. 너 데리고 치킨 먹는다, 내가. 야! 외질.
어, 어, 어.
긴장했어? 아, 왜 말을 안 해, 씨발.
아, 지금 나 무서워. 나 이거 달리는 거 도중에 F 눌릴 때마다 무섭고 좀 미칠 것 같아. 와, 출산할 때보다 더 떨린다.
뭐 할 때마다?
출산할 때보다 더 떨린다고, 지금. 출산할 때는 그냥 눈 감고 주사 맞고 일어나면 딱 태어나 있었지.
<laughs> 외질 여기 있어. 여기 담벼락 봐줘.
아.
알았지?
야.
들어와, 들어와.
개피, 개피, 그 똥강 우측.
잡았어, 잡았어, <laughs> 잡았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쟤 다 죽었어?
다 커, 다 커, 다 커. 야, 외질 너 맨날 게임하는데 왜 실력 안 늘어?
아, 실력 안 드는 게 아니라 지금 5,000개나 걸려가지고 긴장돼서 그런다니까.
아, 맞아? 아이씨.
많이 늘었어.
오케이, 민정. 믿는다. 외질 우리 서클이 너무 좋아. 방금 뒤에서 쐈다. 우리 뒤에.
어.
와, 나 샷각 나왔거든, 나? 우리 뒤에도 다 붙었다. 외질?
응.
커? 하나 커?
여기 뛰는 거 보여?
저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나무 앞에요. 뭐야, 그리고 전면에.
외질! 내 핑 찍은 대로 들어가. 노란 핑으로 들어가. 서클 우리 거야, 외질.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외질 반쯤 내려와. 기다려.
아, 저기. 한 명 왼쪽에 누워있다.
연막 안해, 외질. 연막 안해. 연막 안해. 연막 안해. 오른쪽 연막 안해.
연막 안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왼쪽 다 정리했어. 왼쪽 다 정리했어. 나 지금 가는 방, 저 기잖아, 쟤 기잖아.
어, 그래, 그래.
K 푸른 하늘님 별풍선 5000개 감사합니다.
나다!
와, 치킨까지 먹었다, 와!
와, 숨 마시고 어떻게 나이스!
씨발.